작업전 영상입니다. 지역이 또 까먹었네요. 잠시만요. 지역이 진주시, 진주시 앵글러님의 이십삼 스티즈, 어, 스티즈 A2 TW입니다. 음, 핸들은 교환 세트를 보내주셨고, 이것도 뭐 한번 더 체크 한번 해볼게요. 뭐 좋습니다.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고요. 외관 검사 좀 한번 해보자면 상습 지역이 이쪽인데 여기, 여기 살짝 있네요. 살짝 도장 불량 살짝 있어요. 심하진 않고요. 여기도 살짝 있고요. 여기서 살짝이라는 기준은 얼뜻 보면 보이지 않는다는 느낌이에요. 여기도 살짝 있고요. 클로즈업 해가지고 확대를 해 봐야지 보이는 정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잠깐만요. 음. 네, 지금 보여지는 건 여기까지고요. 나중에 또 사진을 클로즈업 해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보는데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겠네요. 예. 잘 해보겠습니다.